내 <laughs> <Christmas music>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질 체력이라 저는 라라 올라를 먹고 시작합니다. 나에게 화이팅! 오늘은 나레이션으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해요. 그 이유는 자막을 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이죠. 무이도를 계획 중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꿀팁과 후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제 체력 백패킹 후기는 없더라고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도 영상을 너무 많이 봐서 이미 와본 곳 같았습니다. 운 좋게 초록 카페 앞에 주차를 하였습니다. 백패킹을 자주 안할걸 알기에 저는 장비를 대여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무게에 겁이 났습니다. 내가 할수 있을까? 가다가 포기하지 않을까? 인생은 도전이지. 할수 있을 거야. 화이팅. 아, 목소리는 왜 이렇게 작게 말하냐고요? 저는 캠핑 영상 잠자기 전에 보거든요. 조용히 보시다가 편하게 잠드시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진짜 출발해요. 제 몸이 견뎌줄까 그것이 무섭습니다. 초록 카페 뒤 이곳이 시작 지점입니다. 당연히 가는 길은 영상을 많이 찍지 못했습니다. 가는 법은 이분을 참고하세요. 많은 영상을 봤지만 이분이 제일 정확하십니다. 걷고, 또 걷고, 걷다 보니 첫 번째 내리막길이 나옵니다. 영상에선 낮아 보였는데 실제로 보면 엄청 가파릅니다. 이런 가파른 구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등산스틱 하나 정도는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등산스틱이 번거롭다 하시는 분은 장갑이라도 꼭 가져가세요. 저는 손과 손톱을 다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때가 오후 4시 반 정도 됐는데, 물이 조금은 차있을 때였어요. 아무리 늦어도 오후 2시에는 출발하셔야 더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물이 차기 시작하면 길이 더 험해지기 때문입니다. 높이가 높은 돌들로 가야 하는데 그 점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집에 돌아갈 때는 올 때보다 4배, 아니 5배 정도는 더 쉬워서 할만했습니다. 발목이 꺾일 수 있으니 꼭 발목까지 올라오는 등산화를 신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봉시리가 저보다 빨리 걸어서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래서 줄을 풀고 걷자, 그래야 둘다 안전하겠다 싶어서 가는 길에 줄을 풀어주었습니다. 다행히 평일이라 사람이 없었고, 줄을 푸시는 것은 위험한 것이니, 따라 하지 마세요. 도착한 무이도는 정말 절경이었습니다. 영상에 다 담기지 않아서 조금 속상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100배는 더 멋있는 곳입니다. 해가 지기 전 서둘러 피칭을 합니다. 대여한 텐트 이름은 백컨트리 제너드 두피 텐트이며 피칭이 쉬워 여기서 대여했습니다. 제가 대여한 곳은 사장님이 직접 백패킹을 하시며 장비 하나하나가 다새것 같고 퀄리티가 너무 좋았습니다. 만약 저같이 백패킹을 자주 안 가신다면 여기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캠용 큰 망치만 보다가 백패킹용 망치를 보니 너무 귀엽습니다. 백패킹 장비는 다 작아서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전왜 망치질이 늘지 않는 걸까요? 맨날 빗나가서 조금 짱납니다. 캠린이를 벗어나긴 글렀습니다. 어디서 본건 있어서 멋있는 척 하며 팩을 던져봅니다. X자로 자립시켜 줍니다. 나에게 잘했다고 칭찬해 줍니다. 이제 거의 다 완성되어 갑니다. 5월은 날씨가 참 애매합니다. 낮에는 덥고 저녁엔 춥습니다. 꼭 긴팔이나 경량패딩을 준비하세요. 일몰이 너무 멋있습니다. 완성. 텐트 예쁘네요. 발포매트를 깔아줍니다. 침낭만 깔아주면 오늘의 집 완성입니다. 추위 많이 탄다고 두꺼운 걸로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얘는 패킹 사이즈가 커서 아쉬웠습니다. 암튼 이부자리도 완성했습니다. 소중한 물을 나눠 먹습니다. 오캠 짬밥으로 헬리녹스 의자는 껌입니다. 백패킹은 바람이 불거나 가벼운 장비가 많기 때문에 케이스나 고무줄은 주머니에 넣어 놓습니다. 유튜브 선생님들이 알려주었습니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유튜버니까 똥폼을 한번 잡아줍니다. 밀키스를 맥주처럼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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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습니다. 따봉 한번 날려줘야 됩니다. 봉실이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것은 사람통이었습니다. 급하게 바닷물에 씻기려 했지만 봉실이 이 녀석은 물을 아주 극혐합니다. 진짜 울고 싶었습니다. 강아지와 함께 가시는 분똥 조심하세요. 야, 봉실이도. 봉실이는 워낙 말을 잘 들어서 미웠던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날 처음으로 미웠습니다. 음악사면좀 덮어두시면 안 됩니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해야 될지. 캠핑 가서 항상 같이 자는데. 오늘은 예외입니다. 오늘 밖에서 자, 봉시라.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 엄마 텐트도 아니거니와 너의 냄새는 너무 지독했거든. 이제 저녁 먹을 시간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짬뽕밥. 뭘 보여주는 건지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수저도 들어있대요. 시간입니다. 쓰레기는 그때그때 정리해 줍니다. 짬뽕밥 완성입니다. 전도 유튜버니까. 맛있게 먹는 척을 합니다. 하지만 맛 없었어요. 그 이유는 오캠에서 너무 맛있는 것들을 많이 먹었기 때문이죠. 하필 터트리고 잘 겁니다. 봉시라 미안해. 엄마 살려줘. 내일을 위해서 이만 잡니다. 잘 자요. 이마가 뜨거워서 잠에 깼습니다. 봉실이 잘 잤나? 똥 묻은 강아지, 진짜 너는, 돼 똥을 묻혀올 수 있어. 아마도 삐진 것 같습니다. 고개를 자꾸 돌리네요. 봉실이도 삐지고 저도 삐지고 살짝 사이 안 좋아질 뻔했습니다. 그래도 내 새끼 밥은 줘야죠. 맛있게 밥 먹는 봉실입니다. 화해하자고 간식이랑 끼워줬더니 간식만 빼먹습니다. 전 제가 아플 줄 알았어요. 그래서 미리 챙겨간 파스를 어깨에 붙여줍니다. 파스도 작게 가져가겠다고 잘라서 가져갔어요. 조금 쉬다가 밖으로 나갑니다. 봉실이 햇빛을 가려줍니다. 눈 하트 병병 하는 걸 보니 봉실이도 이제는 풀렸나 봅니다. 화해한 김에 아침 산책을 시작합니다. 동시라 행복하니? 행복한 너의 모습을 보는 엄마도 행복해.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캠핑 오래 다니자. 아침으로는 가벼운 빵을 가져왔어요. 또 프로 유튜버인 척 빵을 보여드립니다. 쉬라도 없고 아니야. 엄마고요. 엄마도 먹어야지. 밥도 먹었고 산책도 했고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 제가 느꼈던 점은 이렇게 멋진 곳에 하루라도 더 젊었을 때 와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질 체력인 저도 다녀왔으니 고민하신다면 한 번쯤은 꼭 다녀오세요.하지만 두 번은 못갈것 같습니다.준비물 타우린, 파스 그리고 스틱 혹은 장갑 꼭 챙기셔서 다녀오세요.그래도 멋있는 절경을 보는 순간 힘들었던 걸 잊게 해줄 겁니다.